이것이 MySQL이다 개정판 3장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번 3장이 어찌 보면은 우리 전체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3장을 통해서 우리 책 이후에 나오는 4장부터 나오는 모든 내용이 이 3장에 간략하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비유하자면은 우리가 MySQL이라는 산을 전체를 다 걸어서 넘어가야 되는데, 이번 3장에서는 헬리콥터 같은 걸 타고 쭉 한 바퀴 돌아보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3장을 좀 잘 익히고 나면은 MySQL에서 여러분이 기본적인 내용을 대부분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4장부터는 이 3장에서 간략하게 배운 내용들을 깊게 공부하게 되면 되겠죠. 사용되는 모든 정보와 모든 자료는 이 카페에 등록이 되어 있으니까 이 카페에 들어가서 그 파일이나 필요한 내용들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요구사항 분석과 시스템 설계, 모델링 이런 용어가 나오는데요. 저희가 정보 시스템을 구축한다는 그런 가정하에 둔다면 맨 처음에 필요한 게 요구사항 분석 과정이 필요합니다. 비유하자면 우리가 건물을 짓기 위해서는 맨 처음에 건물을 사용할 사용자에게 어떤 건물을 원하는지 그 요구사항을 먼저 인터뷰한다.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시스템 설계인데, 설계 같은 경우는 실제 건물을 지을 때 우리가 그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듣고 나서 예를 들어서 사용자가 뭐 10층짜리 뭐 별장을 원한다 이럴 경우에 땅부터 팔 수는 없죠. 그렇죠? 먼저 설계도를 그려야겠죠. 그런 게 바로 시스템 설계 개념입니다. 그 시스템 설계 중에 우리 데이터베이스 부분에 들어가는 게 데이터베이스 모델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모델링 하면은 데이터베이스를 실제로 구축하기 전에 설계도를 그린다. 뭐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설계도가 다 그려진 다음에 이 설계도를 실제 그 코딩, 그러니까 프로그래머에게 넘기고 나면은 프로그래머가 설계도를 보고 실제 코딩을 하는 것과 개념이 비슷합니다. 우리 데이터베이스 쪽에서는 데이터베이스 모델링을 하고 나서 실제로 여러분이 뭐 데이터베이스 개발자 또는 여러분이 직접 이 모델링된 결과를 보고 실제 테이블과 데이터베이스, 뭐 인덱스, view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데이터베이스 모델링을 위한 필수적인 용어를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 과정은 필수적인 과정이니까요. 조금 지루하고 어렵더라도 반드시 다 지금 익혀놓으시기 바랍니다. 교재는 51페이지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모델링 얘기를 잠깐 좀 더 하면요. 모델링이라는 것은 데이터베이스 모델링이 아주 중요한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은 현실 세계를 데이터베이스, 그러니까 MySQL 안에 어떻게 옮겨 놓을 건지를 계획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현실 세계에 있는 실제 데이터를 사용하는 이 현실 세계에서 이걸 우리가 MySQL로 넣어야 되잖아요. 그걸 어떻게 할지 그 고민을 먼저 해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람을 데이터베이스에 넣기 위해서 사람 자체를 넣을 수가 없으니까 이 사람에 필요한 뭐죠? 그 이름, 주민번호, 주소, 이 정보들을 넣는 것과 개념이 비슷합니다. 제품에 대한 데이터를 구축하기 위해서도 제품을 넣을 수 없으니까 제품의 이름, 가격, 제조일자, 뭐 제조회사, 남은 수량 이런 내용들을 MySQL에 저장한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데이터베이스 모델링은 내가 저장하고자 할 현실 세계, 그러니까 사람이라고 칠까요? 사람이면은 이 사람에 대한 그 속성들을 뽑아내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셔도 괜찮겠습니다. 실제로 데이터베이스 모델링하는 과정은 4장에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고, 지금은 이제 데이터베이스 모델링이 된 이 결과 그림, 그러니까 그 아까 건축으로 비유하면 설계도라고 보시면 돼요. 이 설계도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이 건축을 하기 위해서는 실제 설계도를 보는 방법을 익혀야겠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DBMS를 실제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DBMS와 관련된 용어들, 이 그림을 정확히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그림만 잘 이해하더라도 데이터베이스의 기본적인 내용은 이해했다. 이 정도로 아주 중요한 그림이니까 혹시 펜이 있으면 이 그림에 동그라미나 별표 같은 거를 쳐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림 3-1만 따로 띄워놨습니다. 그리고 교재에는 52페이지부터 54페이지까지 설명이 써 있는데요. 교재가 없으신 분은 제 설명을 그냥 들으시면 되겠죠. 자, 먼저 우리가 DBMS 얘기를 먼저 할게요. 밖에 있는 점선 있죠? 얘가 바로 DBMS예요. DBMS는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의 약자죠. 그런데 이 시스템 대신 저희가 소프트웨어라고 읽어도 뭐 크게 틀리지 않다고 말씀드렸고, 그 중에 우리가 MySQL을 설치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장에서 MySQL을 잘 설치해 놓은 거는 요 바깥에 있는 이 점선 그림이 완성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데이터베이스 관리하는 시스템이니까 DB, 데이터베이스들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데이터베이스 보면은 여기 보면 사실은 DBMS를 설치하고 나면 안에 아무것도 없다고 가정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우리가 필요한 데이터베이스는 아직 MySQL이 알아서 만들어줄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잠깐 후에 데이터베이스를 만들도록 하죠. 물론 샘플 데이터베이스나 시스템 데이터베이스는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데 그런 거는 그냥 없다고, 우리가 직접 쓰는 게 아니니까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먼저 데이터라는 용어부터 나오는데요. 데이터라는 용어는 바로 요 한 건 한 건을 데이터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당탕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당탕의 아이디는 당이고 이름은 당탕이고 주소는 무엇이고 이런 한 건 한 건이 데이터입니다. 그런데 당탕이만 있는 게 아니라 지훈이, 상다리, 기타 등등 사람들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각각 한 건의 데이터들이 굉장히 많은 게 사실은 현실 세계죠. 왜냐면 일반적인 뭐 예를 들어서 우리 학교의 사람들만 하더라도 굉장히 사람들이 많고 주소도 많고 이렇게 되겠죠. 이런 한 건 한 건 데이터들을 제가 저장을 하고 싶어요. 아직 체결은 안 돼 있어요. 한 건 한 건 있으니까. 그러니까 마구잡이로 사실은 저장할 수가 없으니까 이런 표 형태로 예쁘게 만들어서 저장하는 게 일반적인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HWP라는 한글 워드 프로세서 거기다가 친구들 주소를 저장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한글을 띄운 다음에 그냥 쭉 한 줄로 쓰진 않겠죠? 예쁘게 표 형태를 만든 다음에 이런 형태로 만들겠죠. 이게 바로 테이블이라고 부르는 자료 구조입니다. 그래서 DBMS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테이블이에요. 이 표 형태예요. 별로 어렵진 않아요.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한글에서 표 만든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을 정도로 모양이 굉장히 비슷해요. 자, 그러면 이 테이블의 구조를 잠깐 보면은 테이블은 열로 구성되어 있대요. 열이 있군요. 자, 볼게요. 여기가 ID열, 회원 이름열, 주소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 ID열, 회원 이름열, 주소열 보면 여기가 ID열, 회원 이름열, 주소열, 이게 열이란 용어고 같은 단어로 column, field라고 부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세로가 바로 열입니다. 이해되셨나요? 테이블은 세로가 열이고요. 그리고 또 가로로 되어 있어요. 가로가 바로 행이에요. 행과 같은 말이 로우라고 표현합니다. 행과 로우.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이 회원 테이블 같은 경우는 열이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세 개 있죠. ID열, 회원 이름열, 주소열도 있고 행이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네요. 그러니까 이 회원 테이블은 열은 3개고 행은 4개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고 2차원 구조로 되어 있죠. 단순하긴 하지만 이 구조가 우리가 사용할 RDBMS의 제일 중요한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자, 됐어요. 테이블에 대한 개념은 파악을 했고 그러면 행부터 살펴볼게요. 자, 행이 하나, 둘, 셋, 네 개 있죠. 보세요. 4개 있다는 게 무슨 말이죠? 우리 회원이 4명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행의 건수는 일반적으로 데이터의 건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행 데이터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행 데이터인 이유가 하나, 둘, 셋, 넷, 네 건 자체가 우리 회원수이기 때문에 행의 수가 회원수 이퀄 데이터 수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자, 열은 좀 개념이 달라요. 열이 하나, 둘, 세 개 있죠. 열이 세 개니까 데이터가 세 개다. 이건 틀린 말이죠. 그래서 열의 개수와 데이터의 개수는 관계가 없습니다. 하지만 열은 각각의 열의 이름이 있죠. 자, 이 열은 무슨 열이에요? ID열, 이 열은 회원 이름열, 이 열은 주소열. 이렇게 각각의 열에는 이름이 지어지네요.
하나 더 중요한 사항, 열에는 데이터 형식이 있습니다. 데이터 형식이라는 것은 이 아이디 열에는 뭘 넣어야겠죠? 문자, 숫자, 날짜 중에 꼭 지정한다면 문자를 넣어야겠죠. 자, 회원 이름 열에도 문자, 숫자, 날짜 중에 문자를 넣어야겠죠. 주소 열에도 문자. 지금 여기는 없긴 하지만 만약에 회원 테이블에 나이라는 열이 있다. 제가 만들기 나름이죠. 나이라는 열이 추가하면은 나이 열에는 뭘 넣어야 되죠? 문자, 숫자, 날짜 중에 당연히 숫자를 넣어야겠죠. 하나 더, 회원 이름 열에 만약에 생일열이 있다. 출생연도까지 해서 생일이 있다. 뭐죠? 날짜를 지정해야겠죠. 그런 식으로 열에는 데이터 형식을 지정을 해야만 됩니다. 이게 아래 한글의 표와 다른 개념이죠. 그래서 테이블에는 열이 있으면 열에는 열의 이름이 있고 각 열에는 데이터 형식을 지정해야 된다. 요게 테이블의 아주 중요한 속성, 성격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어떤 회원 테이블이 있죠. 자, 하나 더 회원 테이블의 기본키라는 용어가 있는데 테이블의 기본키 primary key 약자로 해서 PK라고 많이 부릅니다. 자, ID열을 PK로 지정하면요. ID열은 유일한 키가 되는 거예요. 개념을 쉽게 하면 여러분이 쇼핑몰에 회원가입할 때 ID 만드시죠? 그 ID가 중복이 되나요? 중복이 안 되죠. 그리고 ID 없이 회원가입이 되나요? 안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옥션이라는 쇼핑몰이라면 여기 쇼핑몰이 옥션의 쇼핑몰의 ID만 알면은 그 사람이 누구인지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ID로 로그인을 하는 거죠. 그 개념이 primary key입니다. 그래서 primary key는 중복일 땐 안 돼요. 여러분 ID 중복 안 되죠? 그러고 나서 또 하나, primary key는 비어 있으면 안 돼요. 반드시 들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null 값이 비어 있다는 의미인데 not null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null 값이 아니어야 됩니다. 이게 그래서 primary key를 위한 전제 조건이 방금 두 가지예요. 중복이 안 돼야 되고 비어 있지도 않다. 여러분이 쇼핑몰의 아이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쇼핑몰 아이디가 당연히 아이디를 만들어야지 가입이 되고 아이디는 다른 사람과 중복이 안 돼야지 아이디가 가입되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primary key는 굉장히 중요하게 사용되니까 앞으로도 계속 얘기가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이 테이블이 지금 하나 또는 두 개, 여러 개를 만들 수가 있는데 이 테이블을 이제 담고자 하는 이 테이블을 어디다 담아야 되냐면 바로 데이터베이스라는 곳에 담아야 돼요. 이 데이터베이스는 그래서 한마디로 데이터의 저장소 또는 테이블이 저장되는 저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데이터베이스는 이런 원통 모양으로 그려요. 어떤 저장소 개념으로 이렇게 그립니다. 그래서 우리 쇼핑몰 데이터베이스 안에 지금 테이블, 회원 테이블과 제품 테이블 두 개를 저장을 하는 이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데이터베이스가 무엇이냐? 그러면 데이터의 저장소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간단하게 얘기가 됩니다. 자, 그런데 데이터베이스가 지금 제가 하나가 아니라 두 개, 세 개 또는 그 이상을 만들거나 관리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해주는 소프트웨어가 바로 DBMS가 되는 거죠.
우리는 그 중에서 종류가 많지만 MySQL을 사용해서 이번 학습을 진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DBMS부터 거꾸로 얘기를 해줬는데 다시 DBMS부터 볼까요? DBMS가 있으면요. DBMS 안에는 데이터베이스가 있죠. 하나가 아니라 당연히 여러 개 있고 시스템에서 제공해 주는 것도 있고 우리가 만드는 것도 있어요. 이건 우리가 만들 거예요. 이런 것들 있고 데이터베이스 안에는 뭐가 있어요? 테이블이 있는 거죠. 테이블. 주의하세요. 테이블은 DBMS 안에 있는 게 아니라 데이터베이스 안에 존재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테이블들이 이렇게 존재하죠. 그리고 테이블은 행과 열로 이루어져 있고 열을 제가 column, 필드, 열 이렇게 표현했고요. 가로를 행을 로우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행의 건수가 바로 뭐예요? 데이터의 건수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만약에 행이 100만 개다. 그러면 우리 회원이 100만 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열은 뭐죠? 열은 이름이 있다 그랬죠. 열 이름이 있다고 얘기를 했고 각각의 열에는 데이터 형식이 지정이 된다. 요 정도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말로만 설명했는데 이거를 지금 MySQL에 적용하기 위해서 실제 제가 이런 말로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MySQL이 알아듣는 언어로 표현했는데 그 언어가 바로 SQL이라고 부르는 언어입니다. 그 전에 SQL은 Structured Query Language에서요. 한국말로 해석을 하면 구조화된 질의 언어 이렇게 하는데 실제로 그렇게 표현은 이제 잘 안 하고 그냥 SQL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SQL은 무엇이냐면 이 MySQL, 그러니까 DBMS죠. DBMS와 제가 사람이 소통하기 위한 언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DBMS를 다루고자 한다면 반드시 SQL 언어를 잘 이해하고 다룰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이 그림 3-를 전반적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 방금 설명드린 내용을 바로 실제로 MySQL에서 구현을 해보도록 하죠. 아주 중요한 설명 내용이니까요. 꼭 잘 이해하시고 혹시 책이 있으시면 51페이지부터 54페이지까지 한 번 더 꼭 읽어서 완전하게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잠깐 쉬었다가 직접 실습을 통해서 구현을 해보죠.